현장에 답이 있다. 현장에서 그 지역 주민들과 만나가서 대화를 나눴을 때 그분들이 하시, 말씀하시는 거, 그게 바로 저희들이 풀어야 될 일이라고 보거든요. 아, 이런 게 바로 어, 생활정치인가 보다. 그 당시에는 제가 이런 일반인들과 만났을 때 사실 이제 정치를 잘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정치다라는 거는 전혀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저 그분들이 원하는 거를 내가 해결할 수만 있다면은 그게, 그게 정치 아니냐, 그게 생활 정치가 아닐까, 이렇게 민생을 보는 게 아닌가, 이렇게 마음을 그때서부터 이제 가지면서 아, 내가 할 일이 이런 거다.
Through the heat, heartbeat, you shine like silver in the sunlight. You light up my cold heart. It feels right in
어, 도의원을 하면서 제가 대표를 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그 세 가지 생각이 뭐냐면, 소통하는 정치를 하겠다. 또 하나는 상생하는 정치를 하겠다. 하나는 섬김을 하겠다라는 이런 얘기를 했는데, 소통은 바로 얘기했듯이 일반인들과의 그 대화를 나를 다 내려놓고 대화를 하게 되니까 굉장히 대화가 잘 되더라고요. 그게 바로 어, 지역을 다니면서 우리 지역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세라고 보거든요. 상생은 제가 봤을 때 여야의 대표의원으로서 제가 어, 연정을 끌고 가는 데 있어서 제일 필요한 게 상생이더라고요. 서로 이게 이해를 하지 않으면 연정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서로 물러났기 때문에 연정이 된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또 저희는 마지막 섬김이라는 그런 정치는, 저는 제가 도의회 당대표가 되면서 오직 도민만을 생각하면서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거에 한 축이 섬김의 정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세 가지를 목표로 해서 사실 지금 이제 의원 생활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sun will stop shining soon, and you'll be dark in my life.
Yeah, you'll be gone. It's as simple as a change.
에, 여기가 옛날에는 구도심권에서의 최고의 에, 요지라고 보면 되지요. 근데 이 요지가 요즘에는 이제 신도시들이 생기면서 각 동네별로 어, 이제 시장도 생기면서 어, 주민들이 분산됐지요. 지금 수원 전 지역으로. 그러다 보니까 재래시장, 원시장으로 이렇게 몰리는, 쏠리는 이런 현상은 지금 없어졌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이어 지동시장과 영동시장, 또 지금 어, 여러 개 여기 팔달문시장, 못골시장 하다 여기 아홉 개 시장이 남문에 돼 있습니다. 아홉 개 시장이. 그리고 팔달구 전역에는 지금 열두 개의 시장이 있기 때문에 이 시장 전체들이 다 같이 에, 서로 살기 위해서는 서로 윈윈하는 이런 이제 에, 방법을 선택을 해서 옛날만 고집할 게 아니라, 옛날 방식만 고집할 게 아니라 요즘 어, 젊은 친구들이 와서 어, 물건을, 상품을 살 수 있는 그런 상품화도 지금 개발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만 어, 저희가 시장이 살아날 수 있다. 그런 걸 이제 시장 상인분들과 어, 대화를 많이 통해서 어, 그런 쪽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Love, it goes dark, but you don't mind hiding in the back streets. Yeah, you never notice me. All that I was thinking about was cleaning up my conscience.
어, 지역 주민들께서 원하시는 어, 부분들을 제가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실제적으로 어, 지역 주민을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지금도 어, 낮은 자세로 어, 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예를 들어 어, 제가 잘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만 최선을 다해서 그런 부분을 고쳐가면서 어, 저희들이 있, 있는 부분은 뭐냐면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저희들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모토가 오직 도민만을 보면서 어, 나가겠다라는 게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지금도 지역 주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어, 노력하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으로 이제 더 무슨 일을 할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주민들을 위해서 뭔가 어, 큰 일을 해야 되겠다. 어, 지역을 위해서 더욱더 어, 노력하고 뭐 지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저는 이제 그런 꿈을 위해서 항상 할 생각입니다.